안녕하세요. 이헌상입니다. 11월 12일 이헌상의 수급박스 수상한 매집주 추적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소위 이제 우리 뭐 메이저 세력들 어떤 종목군들을 집중적으로 사들였는지 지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서 오늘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난리 난 쪽 어딘지 아시죠, 여러분들은? 뭐 얘기 안 해도 다 아실 것 같아요. 잠깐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코스피는 1.1%입니다. 오전에는 좀 마이너스로 좀 갔다가 플러스로 돌아섰죠. 자, 오늘은 여기가 주인공이 아니에요. 오늘은 여기가 주인공이에요. 코스닥. 자, 우리가 계속해서 코스닥이 이제 본격적으로 살아날 것이다라는 의견을 좀 많이 드렸습니다. 900포인트 오늘 다시 넘어섰고요. 오늘 장중에 계속 상승해갖고 2.5%나 상승했습니다. 오늘 사실 코스닥 쪽에서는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보실래요? 코스닥 관심 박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에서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군들 쭉 한번 보시게 되면 알테오젠이 오늘 7% 정도 올랐고요. ABL 바이오 29% 상한가로 30% 상한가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리가켐이 18%. 바이오가 정말 미쳤습니다. 엄청 잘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 저희가 저희 유튜브에서도 뭐 이런 거를 쭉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자, 한번 보실까요? 제가 지난주 드라이빙 토크도 그렇고 지지난주 코스닥 시간이 올 것이다. 세 가지 업종, 반도체, 2차전지 이후에 뒤에 이제 바이오 쪽을 주목해야 된다라는, 그죠? 바이오의 시간이 올 것이다. 그거였고요. 저희가 지난 11월 4일 날, 네, 지난주죠? 메이저 세력이 쓸어담는 바이오주, 여기 ABL 바이오나 뭐 올릭스, 리가켐 이런 것들 많이 있었잖아요. 또 그 외에 뭐 인벤티지 이런 것도 있었고, 그들이 다 급등했습니다. 그죠? 네. 한 번씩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볼 거는 수박스 가가지고요. 자, 오늘 메이저 세력들이 도대체 뭘 가장 많이 매수를 집중했느냐, 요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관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1번 올릭스가 잡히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이게 장중에 이렇게 나오다가 이 검색기에서는 시세가 아마 20% 넘어가는 거는 제가 추격 매수하지 말라고 해서 여기 리스트에서 이제 상위에서 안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막 15%, 16% 오르다 갑자기 20% 넘어갔어. 그러면 안 나오는 거예요. 자, 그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올릭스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릭스. 일단 지금 시가총액이 2조 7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자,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 양은 블럭. 저희가 이게 올릭스가 지난주에도 지지난주? 뭐 제가 이게 지지난주부터 이제 이 영상을 좀 올려드리게 했는데 그때 변곡점이 여기였습니다. 아, 이거 좀 많이 올랐는데도 계속 사드린다는 의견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오늘 또 매수 자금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여기저기서 많이 들어왔습니다. 개인들은 많이 팔았고 외국인들 10만 4천 주, 기관 투자들 뭐 투신까지 해갖고 합세하면서 오늘 주가가 이렇게 되면 이제 보통 같이 이렇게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스코텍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보기 전에 제가 이걸 보여드려야 되네요. ABL 바이오. 왜냐하면 ABL 바이오를 이때죠. 이게 지지난주입니다. 지지난주에 이 수급박스 활용하는 영상을 첫 번째인가요? 두 번째 보내드릴 때 ABL 바이오, 그리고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수급의 변곡점이다. 그죠? 이 ABL 바이오는 사실 상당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뭐 이중항체 ADC, BBB 플랫폼부터 해가지고, 자, 오늘 바이오 쪽을 뭐 정말 엄청나게 바람을 일으키고 오늘 매수 자금 전체 시장에 있는 자금들을 거의 바이오에 쏠리게 한 게 ABL 바이오입니다. 일라이 릴리하고 거의 3.8조인가요? 예, 기술 이전 소식이 있었습니다. 오늘 상한가로 직행하면서 나머지 바이오가 막 올랐던 거죠. 자, 오늘만 하더라도 그죠? 역시 ABL 바이오는 다시 양호블록이 만점 나오면서 자, 이렇게 급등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수급박스에서 만점 종목 계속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보세요. 롯데케미칼도 보시고, 그죠? 예. 자, 여기 오스코텍이라는 종목도 나옵니다. 오스코텍. 오스코텍 잘 아시죠? 오스코텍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유한양행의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 렉라자, 유한양행의 기술 이전한 것이죠. 그게 존슨앤존스 아미반타맙하고 병용으로 허가를 받은 거고요. 지금 SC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SC 허가 나오겠죠, 그죠? 오스코텍 잘 보시게 되면 이런 자리가 변곡점이라고 그랬습니다. 수급의 변곡점. 이제 사드릴 거야. 이게 전부 다 매집이고요. 그 다음에 물량이 좀 나왔었고, 그 다음에 최근에 계속 사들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주가가 다시 올라요. 약간 숨고르기 있었죠. 오늘 다시, 그죠? 양호블럭 만점 나오면서 매수 자금이 막 쏠렸습니다. 개인들은 21만 원주 뺏겼고, 외국인들 9만 1,000주, 그 다음에 기관 투자들, 그리고 또 연기금도 3만 6천 주 오늘 순매수가 있었습니다. 인벤티지랩, 이런 것들은 제가 또 지난주에 뭐 드라이빙 토크나 2주 전에도 또 60초에서도 플랫폼 업체들 중에서 가장 또 주목할 회사로 제가 찝어드린 애들잖아요. <laughs> 여기에요. 그리고 지난주에, 지지난주 다 여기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잘 보시게 되면 우리가 이제 수급 얘기를 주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이 방송을 좀 길게 안 하고 짧게 짧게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종목을 많이 찾아보시고 활용을 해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변곡점이에요. 수급의 변곡점이죠. 사실 그 전까지는 어때? 좀 밋밋하죠. 큰 자금이 들어오는 것도 없고 주가가 빠져요. 그러다가 이렇게 돌아서는 자리들이 만들어져. 이거는 이제 난 이 주식을 사들일 거야 라는 표시예요. 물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무슨 얘기 드렸냐면 최근에 시장이 변동이 커지다 보니까 수급도 연일 계속 쌓아가면서 들어오는 이런 것도 있지만 조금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많이 샀다가 좀 줄었다, 많이 샀다가 좀 팔았다, 이렇게 가는 것도 있다고 그러죠. 이런 게 이제 전형적으로 이런 흐름이 되는 거겠죠. 자, 하지만 최근 3거래일 동안도 계속해서 사들입니다. 오늘 개인들은 20만 주 뺏겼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 7만 9천에, 기관 투자자들은 지금 5거래일째 사들이고 있고요. 뭐 투신이나 연기금도 순매수를 가점하고 있다. 인벤티지랩. 인벤티지랩은 그런 말씀드렸지, 장기 주사, 지속형 주사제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데 이와는 별도로 바이오 플루이딕, 이게 뭡니까? IV 정맥 주사형을 SC 피하 주사 제형으로 전환하는 그 플랫폼이죠. 소위 할로자임, 또 알테오젠 하이브로자임 이런 거랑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플랫폼의 회사들 주가가 좋아요. ABL 바이오도 플랫폼이잖아. 알테오젠도 플랫폼이고 리가켐도 플랫폼이고요. 자, 이런 종목군들이 오늘 상대적으로 좀 눈에 띄었다. 뭐 코오롱 티슈진도 있고요. 한번 쭉쭉 한번 여러분들이 좀 눌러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2차전지 파트에서 오늘 몇 가지 좀 보도록 할 텐데, LG에너지솔루션 한번 볼까요? 예, 자, 이런 패턴도 한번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요. 뭐냐면 사실 2차전지 흐름을 쭉 끌고 가고 있는 종목군들을 대형주 쪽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그죠? 셀업체들, 뭐 삼성 SDI도 있겠지만 그 아래쪽에 이제 뭐 L&F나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이나 뭐 이런 것들이 될 것인데, 잘 보시게 되면 사실 이때 이렇게 자금들이 이제 크게 들어왔다가 이제 좀 쉬죠. 그러면서 물량이 조금 조금씩 나오는데 크게 세게 나오지 않아요. 예를 들어 세게 나온 거, 이게 세게 나온 거, 이런 것들이. 음해블록도 4칸, 3칸 이런 식으로 계속 연일 이어지는 거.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아니죠. 그냥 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좀 쉬고 있어요. 자, 이런 흐름을 보이다가 이렇게 변환이 되는 그런 시점이 만들어지면 이게 다시 이렇게 반전이 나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LNF 한번 보겠습니다. LNF 어떻습니까? 자, 여기는 이제 뭐 매집이에요. 사실은 다 매집이에요. 근데 여기가 정말 중요한 매수 자리다. 그죠? 여기 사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그 자리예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뭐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죠? 7만 원대부터 해서 14만 원, 15만 원까지 거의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이렇게 좀 숨고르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조금 밀렸습니다. 그런데 근래 한번 보실까요? 근래는 어떻습니까? 21선 타면서 옆으로 좀 횡보하고 있는데 사실 이 3거래일 동안 아니면 5, 6거래일 동안 보시면 여러분들이 물량이 빠진 것처럼 보입니까? 아니죠. 자, 지금 예를 들어서 LNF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기금은 지금 한 6거래일 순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6거래일 순매수 진행하고 있습니다. 6거래일. 최근 한 달 동안 지금 외국인들은 거의 한 60만 주를 순매수하고 있고 연기금은 거의 57만 주, 거의 60만 주 가까이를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 매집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약간 숨고르기 있었고 이제 다시 수급이 블록이 쌓이려고 한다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이쪽으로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 예를 들어서 몇 가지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에코프로 한번 봐볼까요? 에코프로도 여기는 그냥 물량이 좀 빠졌던 거예요. 그렇게 계속 부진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그게 한 이 정도까지 계속 들어왔던 거고 지금은 숨고르기입니다. 자, 그런데 바로 전거래일에 만점이 나왔고 어제, 그리고 오늘은 좀 숨고르기죠. 그 얘기는 뭐냐면 슬슬 변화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물량도 나오고 뭐 좀 했지만 숨고르기가 좀 있었지만 다시 들어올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보셔도 좋겠다 싶습니다. 오늘 수급박스에서 양은블록 만점 종목 중에 특징적인 종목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아마 포스코홀딩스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것도 오늘 좀 만점 종목이었거든요. 자, 그런 것도 한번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제가 좀 내리는 얘기는 결국에 우리는 지금 수급을 쫓아가고 있다. 그런데 최근에 기미가 보였다라는 거죠. 어떤 거냐. ABL 바이오 같은 경우 또는 뭐 리가켐이나 아니면 다른 바이오주들, 인벤티지나 뭐 이런 종목군들도 전체적으로 어떤 흐름이었냐면 이미 신호들이 다 있었습니다. 신호들이 다 있었습니다. 이게 퓨처캠입니다. 퓨처캠. 제가 60초에서 잡아드렸던 퓨처캠. 이게 바닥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사드릴 거야. 약한 자금이 나오는데, 자, 이 자리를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이 자리도 매수 자리로, 그죠? 짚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계속 자금이 들어옵니다. 스물스물 들어옵니다. 빠질 때도 들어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강한 매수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15%나 급등을 시켰어요. 오늘 개인들은 30만 주 이상을 뺏겼죠. 외국인들이 한 21만 주, 기관투자들도 순매수하고. 자, 결국에는 주가는 실적에 선행하지만 그 주가보다 선행하는 건 수급이다. 결국에는 돈이 어디로 들어가느냐를 질목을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계속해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바이오 쪽하고 또 2차전지 쪽 한번 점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